안녕하세요, 제이스봉입니다. 오늘 제가 잡을 몬스터는 티가렉스 아종입니다. 댓글로 또 요 한손검으로 한번 잡아달라는 그런 요청이 있으셔가지고요. 오늘도 이렇게 영상을 하나 녹화를 해봤습니다. 그래요. 티가렉스 아종은 사실 원종에 비해서 돌진의 빈도가 좀 줄어들고, 그죠? 돌진의 빈도가 조금 줄어들고, 그 다음에 소리를 꽥꽥 질러요. 그리고 그 소리 지르는 거에 피격 판정도 있고요. 뭐 물론 소리 지르는 범위가 그 피격 판정보다는 더 넓기는 합니다만, 그래서 귀마개를 챙겨서 오시면은 나름 편하게 잡으실 수는 있어요. 하지만 저는 귀마개를 안 챙겼습니다. 하하하, 귀마개 챙기면 재미없잖아요. 여러분들도 재미없다고 안 보실 거잖아요. 그래서 귀마개 없이 왔고요. 최대한 필드에서 하는 거랑 비슷한 느낌으로 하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낙석이랑 뭐 용격창이나 뭐 그런 거 안 쓸 거예요. 전 전탄발사랑 복장? 복장 정도만 쓸까? 짧은 포요. 그 정도로만 할게요. 그래요. Backstep 찍고 올라가서 풀 배시. 짧은 포요. 그 다음엔 긴 포요 굴러주시고, 이번에는 전탄 발사 하려고 뚝배기 돌리고요. 전탄 발사. 으쌰. 뭐 앞다리 뒤래도 되는데 저는 상처치 하나만 누적시켜 놓을게요. 요렇게. 그 다음에 이제 분노 포효를 할 건데 그거를 backstep으로 카운터를 칩시다. Backstep. 이거를 풀 bash로 카운터를 치면 넘어지려나? 안 넘어지네. 굴러나가. 나이스. 으쌰 으쌰 으쌰. 짧은 포요, 긴 포요, backstep. 짧은 포요 다음에 나오는 긴 포요는 이렇게 카운터 칠만 해요. Backstep, Just Rush. 역시 저스트 러쉬. 이거 안 나오면 섭섭하지. 어쨌든 다시. <laughs> 딜이 거지같이 들어갔네요. <laughs> 꿍! 휩쓸기. 자, 짧은 포요. 아야, 아저씨 때리시는데 두 번 깨물기. 다시 봅시다. 돌진하지마, 돌진하지마. 우리 스탠딩에서 싸우자. 짧은 포요, 그죠? 짧은 포요. 돌진하지마, 돌진하지마. 돌진하지 말고 나랑 여기서 싸우자. 짧은 포요, 짧은 포요, 긴 포요. 요거는 backstep 카운터. 이런 느낌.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클러치 어퍼 공격. 다시 상처 냅시다. 오케이. 납도하고 좀 게이지 좀 채울까요? 그만 채워. 짧은 포요. 달리지마, 달리지마, 달리지마. 달리지 말고 나랑 이거 싸우자. 달리네. 아이고야. <laughs> 달리긴 했네요. 최면석 하나 들어주시고요.
오호, 요거 이렇게 이 방사형이라고 해야 되나? 이거 고개 돌리면서 브레스 쓰는 거, 이거 이런 식으로 상처 리필하기 좋습니다. 긴 브레스, 아 긴포요. 긴포요 때 저렇게 방금 보신 것처럼 긴포요를 두 번 쓰는 패턴이 있어요. 분노 중에만 나오는 거긴 한데 함부로 이렇게 backstep 카운터 치다가 맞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처럼 두 번째 대포요, 두 번째 긴 포요를 이렇게 카운터 쳐주시면 괜찮아요. 첫 번째 긴 포요 나올 때는 카운터 치지 마시고, 아셨죠? 그래요. 어샤! 짧은 포요니? 뭔지 모르겠다. 무슨 포요인지 모르겠어요. 긴 포요. 한 번 더죠? 이것 봐. 이렇게 나오니까 이거를 backstep full bash 카운터 치다가 얻어 맞을 수가 있다고. 자, 애매한 포요. 아야야, 깨물기. 한 번 깨물기는 아프단다. 두 번 깨물기. 어샤, 어샤. 봅시다. 두 번 깨물기. 머리 매달려가지고 뚝배기 돌리고. 연탄 발사. 아, 잠깐만. 나 이러면 관통탄이 없는데 이거. 관통탄이 없는데 어떡하지 이거? 모르겠다. Backstep. 나중 일은 나중에 생각하고 지금은 지금에 집중합시다. 풀 bash. 아, 그러고 보니까 큐도로스 디스크라 가지고 풀 bash보다는 저 뭐냐 플루시고 저스트러시가 더 세긴 해요. 저스트러시가 더 세긴 합니다. 볼까요 한번? 얼음연성 저스트러시. 와우, 이거 봐. 막타딜이 217이나 들어가요. 화났다. 아야야야. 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 노노노노노노. 저기는 첨에서 드리려고. 여기 첨에서 주스려고요. 첨에서 큰 브레스. 이 녀석. 이것 봐. 큰 브레스 방금은 또 한 번만 했죠. 큰 브레스. 아, 큰 포요. 이것 봐. 이거는 또 방금은 또 긴 포요 연속 두 번 했죠. 주먹 감자. Backstep. 아, 캔슬해야지. 하이. 큰 포요 두 번. 다행히 좀 거리가 있었어가지고 피격 범위까지는 안 갔네요. 그거는 상처 리필 찬스. 오! 아, 이거 지형 때문에, 지형 때문이에요. 의심하지 마세요. 지형 때문에 맞은 거예요. 깨물기. 돌던지기. 나는 피 채우기. 구르고. 아, <laughs> 저 구르고 backstep 하면 피할 수 있습니다. 굴러, 굴러. 달리지 마. 일로와. 다리 대. <laughs> 이 녀석. 클러치 경직. 다리에 매달려서 무기 공격 해주시고요. 어차. 예리도는 파란색이 되어버렸네요. 오샤, 오샤. 짧은 포요. 짧은 포요. 이번에 긴 포요 나오면은 백 카운터예요. 그죠? 오샤. Full bash. 짧은 포요. 긴 포요. 이거도 backstep. Full bash. Full bash로 카운터 치는 이유는요. 오차. 이게 더 편해요. Backstep. 안 치키네. 허허허. 이 녀석. 잘 피하는구나. 짧은 포요. 긴 포요. 아, full bash 각이었는데 까비 까비.
김 보여. 이거 함부로 치면 안 돼요. 카운터. 이렇게 한 번 더 나와요. 아허, 왜 그러니? 왜 자꾸 막니? 막지마. Full bash. 아, backstep 하란 말이야. 우리 봉구님들은 가드가 아니라 backstep을 원한다고. Backstep 많이 좋아하시죠? 그리고 대포요죠? 한 번 더 나오지? 이것 봐, 이럴 줄 알았어. Backstep 찍고 올라가서 full bash 녀석. 그렇지, 우리 봉구님들을 만족시키기 위한 회심의 backstep full bash였어요. 상처 관리. 상처 내주고 또 때려줍시다. 빡빡. 아이, 지쳐버렸네. 야야야, 우리 봉구님들은 네가 지치는 걸 원하지 않아? 자식아. 가서 다시 분노해. 분노하란 말이야, 이 녀석. 이거 아까운데. 아, 이거 처음에서 아, 머리 두 번 때릴걸. 그럼 여기서 아니, 뭐하세요? <laughs> 아니, 뭐하세요? 여기서 클로로 두들겨 패면은 분노하지 않을까? <laughs> 분노 안 하네요. 고개가 안 돌아가서 안 하나? 잠깐만, 피 좀 채우고. 달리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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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리지마. 아, 달리지마, 달리, 달리, 달리. 에임, 무엇? 잠시만요. 야, 여기 봐봐. 아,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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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머리 올라타서 자, 뚝배기 돌리고. 자, 전탄 발사. 뿅. 이제 일어나면 분노하겠죠? 지금 모르겠으니까 backstep, just rush. 강력한 just rush로 앞다리에 딜을 넣어봅시다. 어우, 강력해. 어우, 강력해. 막타 237. Backstep, just rush, just rush. 강력한 just rush. 어? 아, 죽여버렸네. 아이고. 그렇습니다. 이렇게 티가렉스 아종을 한번 잡아봤어요. 클리어 타임은 7분 53초, 8분이 조금 안 걸리는 시간. 그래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